안녕하세요. 요가 강사 민경수입니다. 오늘은 핸드스탠드에서 넘어지시는 분들, 핸드스탠드를 서긴 섰는데 중심이 흔들리시는 분들을 위한 영상이 될 거고요. 우리가 늘 하는 down dog에서 어떻게 하면 안 흔들릴 수 있는지 연습을 할 수 있을지를 고민해보는 시간을 가질까 합니다. 일단 제가 데모를 해야 하니 벽에 대고 먼저 한번 해보면, 딱 물구나무를 서서 스플릿으로 어떻게든 중심은 잡았는데 여기에서 흔들리시는 분들은 아마 골반이 열려지면서 한쪽으로 비틀어질 확률이 클 거예요. 반대로 보면 다리가 뒤로는 가야 하니까 골반이 열려버리면서 비틀어진 거죠. 이 현상을 막아야 골반이 비틀어지더라도 중심을 잡을 수는 있지만, 초보자들의 입장에서는 골반 자체가 비틀어져 있는 상태로 중심을 잡고 있기는 힘드니까 골반이 최대한 안 비틀어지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을 고민하셔야겠죠. Down dog에서라도 보면 보통 down dog을 하게 되면 이 자세로 올 거고, 그리고 down dog split을 하게 되면 한 다리를 들 건데, 대개의 경우 들고 있는 다리를 높게 들기 위해서 골반을 살짝 열게 되고 다리를 들 거라는 얘기죠. 이런 자세가 습관적으로 익혀지면 물구나무를 섰을 때도 골반이 다리가 들려져 있으니까 이렇게 갈 거라는 얘기죠. 가능하면 down dog split을 할 때마다 물구나무 서기를 위한 자세라면, 핸드스탠드를 위한 down dog이라면 골반은 닫고 다리를 들려고 하고 있으셔야겠죠. 첫 번째, 물구나무 서기를 했는데 한쪽으로만 계속 쓰러지시는 분들은 양쪽에 미는 힘이 다르다거나 혹은 골반이 한쪽으로 기울어져 있는 습관이 있어서 계속 그쪽으로 넘어지시는 거죠. 이거를 down dog에서 수정을 하는 게 조금 더 오래 버틸 수 있으니까, 물구나무 서기에서 하면 뭐 길어야 한 3분? 짧으면 10초 정도 버틸 수 있는데, down dog에서는 다리를 들고 내 골반이 비틀어지지 않게 조여내고 다리는 더 밀어 올리는 연습을 쉽게 할 수 있으니까요. Down dog에서 이걸 연습을 하고, 그리고 물구나무 서기에서 연습을 하는 거죠. 벽에 대고 다리를 서서 중심을 잡았으면 들고 있는 발은 끊임없이 밀고 있으셔야 중심이 쉽게 잡히겠죠. 다리를 모으고 있는 것보다. 다리를 모으고 하시는 건 다리가 앞뒤로 있는 것보다 훨씬 더 중심 잡기가 힘들어요. 손 바닥에만 의지를 해서 버텨야 하지만 다리가 내 몸을 기준으로 앞뒤에 와 있으면 다리의 무게로라도 약간씩은 보조를 할 수 있으니까 처음 하시는 분들은 다리를 앞뒤로 해서 하는 걸 저는 추천을 드려요. 그리고 down dog에서 다리를 down dog split 한 다리를 들 때 본인이 어떤 형태로 드는지를 한번 확인해 보세요. Down dog에서 한 발이 들려질 때 내 골반이 얼마나 비틀어지는지, 어디로 비틀어지는지, 어떻게 비틀어지는지를 눈으로 보시고, 가능하면 핸드스탠드를 위한 자세라면 골반 자체를 안 비틀어지게 만들 수 있는 연습, 내 몸을 조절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우는 게 물구나무를 섰을 때 안 흔들리게 만들 수 있을 거예요. 스플릿에서. 그게 되면 2다음 단계로 넘어가겠죠. 그때는 다리를 바꾼다든지 골반을 비튼다든지 백밴드로 넘어간다든지를 하겠지만, 우선은 물구나무를 서는 데까지는 성공했지만 오래 버틸 수 없는 분들, 이 첫 번째로 확인해야 될 것, 첫 번째로 그냥 우선 제일 쉽게 확인할 수 있는 거고요. 두 번째로는 이게 이런 상태가 아니라면 아마 다른 이유가 있을 거예요. 그것도 조만간 정리해서 다시 한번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